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I 기반 예측 시작합니다. 파세코 코스닥 코드 37,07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5%. 아비코전자 코스닥 코드 36,010 예측 급등확률 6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4%. 인터로조 코스닥 코드 119,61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2%. 빛샘전자 코스닥 코드 72,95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9%. 삼보판지 코스닥 코드 23,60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9%. 케이지이니시스 코스닥 코드 35,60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5%. 듀켐바이오 코스닥 코드 176,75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3%. 넥스트엔터테인먼트월드 코스닥 코드 16만 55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3%. JW홀딩스 보통주 코스피코드 96,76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0%. 시그네틱스 코스닥 코드 33,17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0%. 아이윈플러스 코스닥 코드 12만 3,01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4%. 네온테크 코스닥 코드 30만 6,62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2%. 금양그린파워 코스닥 코드 28만 2,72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코윈테크 코스닥 코드 28만 2,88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8%. 버넥트 코스닥 코드 43만 8,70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 팅크웨어 코스닥 코드 84,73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블리츠웨이엔터테인먼트 코스닥 코드 36만 9,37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에이치엘비파나진 코스닥 코드 46,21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휴비츠 코스닥 코드 65,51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중앙에너비스 코스닥 코드 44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다올투자증권 보통주 코스피코드 30,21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넥스턴앤롤코리아 코스닥 코드 89,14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한울소재과학 코스닥 코드 91,440 예측 급등확률 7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비지에프에코머티리얼즈 코스닥 코드 12만 6,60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덕성보통주 코스피코드 4,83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한국정보인증 코스닥 코드 53,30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컴투스홀딩스 코스닥 코드 63,080 예측 급등확률 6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에스텍 코스닥 코드 69,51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에코앤드림 코스닥 코드 10만 1,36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시선에이아이 코스닥 코드 34만 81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다보링크 코스닥 코드 34만 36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인지소프트 코스닥 코드 10만 30 예측 급등확률 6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나노씨엠에스 코스닥 코드 24만 7,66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윤성에프앤씨 코스닥 코드 37만 2,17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대창단조 보통주 코스피코드 15,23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신세계 아이엔씨 보통주 코스피코드 35,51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캐프 코스닥 코드 19만 8,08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케이피에프 코스닥 코드 24,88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소프트캠프 코스닥 코드 25만 8,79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동성케미컬 보통주 코스피코드 10만 2,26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QRT 코스닥 코드 40만 5,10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금강공업 보통주 코스피코드 14,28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일성 IS 보통주 코스피코드 3,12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서현 보통주 코스피코드 7,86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핑거 코스닥 코드 16만 3,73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심텍홀딩스 코스닥 코드 36,710 예측 급등확률 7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우리산업홀딩스 코스닥 코드 72,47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상상인증권 보통주 코스피코드 1,290 예측 급등확률 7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TMC 코스닥 코드 42만 5,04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MD에스테크 코스닥 코드 86,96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휴박스 코스닥 코드 86,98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박셀바이오 코스닥 코드 32만 3,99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코아시아 코스닥 코드 45,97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메가터치 코스닥 코드 44만 6,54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이닉스 코스닥 코드 45만 2,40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유니퀘스트 보통주 코스피코드 7만 7,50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동원개발 코스닥 코드 1만 3,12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롯데이노베이트 보통주 코스피코드 28만 6,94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성암머티리얼스 보통주 코스피코드 1만 1,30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유니트론텍 코스닥 코드 14만 2,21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TSI 코스닥 코드 27만 7,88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토니모리 보통주 코스피코드 21만 4,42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하나기술 코스닥 코드 29만 9,030 예측 급등확률 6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나인테크 코스닥 코드 26만 7,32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디케이락 코스닥 코드 10만 5,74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EMNI 코스닥 코드 83,470 예측 급등확률 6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IT센엔텍 코스닥 코드 1만 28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삼일제약 보통주 코스피코드 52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TNR 바이오팩 코스닥 코드 24만 6,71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한국화장품 보통주 코스피코드 12만 3,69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페스타 엔터프라이즈 코스닥 코드 54,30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한진중공업홀딩스 보통주 코스피코드 3,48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피노 코스닥 코드 33,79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미래나노텍 코스닥 코드 95,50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아모텍 코스닥 코드 52,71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유니크 코스닥 코드 1만 1,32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파워넷 코스닥 코드 37,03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옵투스 제약 코스닥 코드 13만 1,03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한국정밀기계 코스닥 코드 10만 1,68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위드텍 코스닥 코드 34만 8,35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켐트로스 코스닥 코드 22만 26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해성산업 코스닥 코드 34,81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대창 보통주 코스피코드 1만 2,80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LOT백균 코스닥 코드 83,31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영림 원소프트랩 코스닥 코드 6만 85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아이비김영 코스닥 코드 33만 9,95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인그루드랩 코스닥 코드 95만 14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한솔로지스틱스 보통주 코스피코드 9,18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링크제니시스 코스닥 코드 21만 9,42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뉴파워프라즈마 코스닥 코드 14만 4,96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TMCGNS 코스닥 코드 24만 1,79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파로스 아이바이오 코스닥 코드 38만 8,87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우수 AMS 코스닥 코드 6만 6,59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미래반도체 코스닥 코드 25만 4,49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텔레칩스 코스닥 코드 54,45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지아이텍 코스닥 코드 38만 2,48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네오팜 코스닥 코드 92,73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오로스테크놀로지 코스닥 코드 32만 2,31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캡스톤 파트너스 코스닥 코드 45만 2,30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빛과전자 코스닥 코드 69,540 예측 급등확률 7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아스플로 코스닥 코드 15만 9,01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셀바스 헬스케어 코스닥 코드 20만 8,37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하이드로리튬 코스닥 코드 10만 1,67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PNC테크 코스닥 코드 23만 7,750 예측 급등확률 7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해태제과식품 주식회사 코스피 코드 10만 1,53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코츠테크놀로지 코스닥 코드 44만 8,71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AP시스템 코스닥 코드 26만 5,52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DR비동일 보통주 코스피 코드 4,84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YTN 코스닥 코드 4만 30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DYPNF 코스닥 코드 10만 4,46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소닉스 코스닥 코드 88,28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옵티시스 코스닥 코드 10만 9,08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서진 오토모티브 코스닥 코드 12만 2,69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엠플러스 코스닥 코드 25만 9,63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코닉 오토메이션 코스닥 코드 39만 1,710 예측 급등확률 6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한선엔지니어링 코스닥 코드 45만 2,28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4%. 코텍 코스닥 코드 5만 2,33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4%. 아바테 코스닥 코드 14만 9,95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5%. 필에너지 코스닥 코드 37만 8,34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5%. 테이팩스 보통주 코스피 코드 55,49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5%. KNW 코스닥 코드 10만 5,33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6%. 제일약품 보통주 코스피 코드 27만 1,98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6%. 포바이포 코스닥 코드 38만 9,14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7%. 주식회사 오스테오닉 코스닥 코드 22만 6,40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7%. 금호전기 보통주 코스피 코드 1,210 예측 급등확률 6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8%. 주식회사 큐라티스 코스닥 코드 34만 8,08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3%. 네이버 공식 카페 스픽카페를 소개합니다. 매일 예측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당신의 종목 예측률도 지식기여도에 따라 확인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카페링크 https cafe naver comspicklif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세코 37,070 아비코전자 36,010 인터로조 11만 9,610 빛샘전자 7만 2,950 삼보판지 2만 3,600 케이지이니시스 3만 5,600 듀켐바이오 17만 6,750 넥스트엔터테인먼트월드 16만 550 JW홀딩스 보통주 9만 6,760 시그네틱스 3만 3,170 아이윈플러스 12만 3,010 네온테크 30만 6,620 금양그린파워 28만 2,720 코윈테크 28만 2,880 버넥트 43만 8,700 팅크웨어 8만 4,730 블리츠웨이엔터테인먼트 36만 9,370 에이치엘비파나진 4만 6,210 휴비츠 6만 5,510 중앙에너비스 440 다올투자증권 보통주 3만 210 넥스턴 앤롤코리아 8만 9,140 한울소재과학 9만 1,440 비지에프에코머티리얼즈 12만 6,600 덕성보통주 4,830 한국정보인증 5만 3,300 컴투스홀딩스 6만 3,080 에스텍 6만 9,510 에코앤드림 10만 1,360 시선에이아이 34만 810 다보링크 34만 360 인지소프트 10만 30 나노씨엠에스 24만 7660 윤성 FNC 37만 2170 대창단조 보통주 1만 5230 신세계 INC 보통주 3만 5510 캐프 19만 8080 KPF 2만 4880 소프트캠프 25만 8790 동성케미컬 보통주 10만 2260 QRT 40만 5100 금강공업 보통주 1만 4281 성 IS 보통주 3120 서현 보통주 7860 핑거 16만 3730 신텍홀딩스 3만 6710 우리산업홀딩스 7만 2470 상상인증권 보통주 1290 TMC 42만 5040 MDS테크 8만 6960 쇼박스 8만 6980 박셀바이오 32만 3990 코아시아 4만 5970 메가터치 44만 6540 이닉스 45만 2400 유니크스트 보통주 7만 7500 동원개발 1만 3120 롯데이노베이트 보통주 28만 6940 성한머티리얼스 보통주 1만 1300 유니트론텍 14만 2210 TSI 27만 7880 토니모리 보통주 21만 4420 하나기술 29만 9030 나인테크 26만 7320 DK락 10만 5742 MNI 8만 3470 IT센 엔텍 1만 283 제약 보통주 520 TNR 바이오펩 24만 6710 한국화장품 보통주 12만 3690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5만 4300 한진중공업 홀딩스 보통주 3480 피노 3만 3790 미래나노텍 9만 5500 아모텍 5만 2710 유니크 1만 1320 파워넷 3만 7030 옵투스 제약 13만 1030 한국정밀기계 10만 1680 이드텍 34만 8350 켄트로스 22만 260 해성산업 3만 4810 대창 보통주 1만 2800 LOT 백큐 8만 3310 영림 원소프트랩 6만 850 아이비김 033만 9950 인그로델 95만 140 한솔로지스틱스 보통주 9180 링크제니시스 21만 9426 파워프라즈마 14만 4960 TMCNS 24만 1790 파로스 아이바이오 38만 8875 수 AMS 6만 6590 미래반도체 25만 4490 텔레칩스 5만 4450 GI텍 38만 2480 네오팜 9만 2730 오로스테크놀로지 32만 2310 캡스톤 파트너스 45만 2300 빛과전자 6만 9540 아스플로 15만 9010 셀바스 헬스케어 20만 8370 하이드로 리튬 10만 1670 PNC테크 23만 7750 해태제과식품 주식회사 10만 1530 코츠테크놀로지 44만 8710 AP시스템 26만 5520 DR비동일 보통주 4840 YTN 4만 300 DYPNF 10만 4460 소닉스 8만 8280 옵티시스 10만 9080 서진 오토모티브 12만 2690 엠플러스 25만 9630 코닉 오토메이션 39만 1710 한선 엔지니어링 45만 2280 코텍 5만 2330 아바텍 14만 9950 필에너지 37만 8340 테이펙스 보통주 5만 5490 KNW 10만 5330 제일약품 보통주 27만 1980 4x4 38만 9140 주식회사 오스테오닉 22만 6400 금호전기 보통주 1210 주식회사 크라티스 34만 8080.